변속기의 기어변속이 잘 되지 않을 때의 이유로 맞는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자, 기어 변속이 안 된다는 얘기지. 기어 변속이 왜 안 될까? 자, 릴리즈 레버의 높, 낮이가 이상이 있다. 릴리즈 레버 과거에는 이렇게 삼발이라고 해서 다리가 세 개로 나와 있다 했지. 이 세 개의 높낮이가 조금 달라도, 이렇게 백이십 도 간격이 있는 높낮이가 조금 달라도 어떻게 한다? 릴리즈 베어링이 좀 기울어지긴 하겠지. 처음 닿는 높이가 틀려가지고 애는 못 겠지만 어떻게 힘을 줘서 밀어가지고 끝까지 올릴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돼요. 눈높이가 조금 상이하더라도. 물론 뭐 들어가는 순간 소음과 진동은 조금 발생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클러치 페달을 밟을 때 소음과 진동이 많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이런 이유에 기인해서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클러치판의 마멸. 클러치 디스크가 마멸이 되면 어떻게 두께가 얇아진댔지? 두께가 얇아지면은 플라이휠을 두고요. 플라이휠을 두고 압력판이 내려와서 압착을 할 때 어떻게 얘가 얇아졌기 때문에 완전히 밀착을 하지가 못해요. 밀착하지 못해서 어떻게 된다? 동력 전달을 못한다는 얘기지. 미끄러지는 원인이 되지. 얘가 어떻게 된다? 예, 마멸이 됐다고 하더라도 클러치 페달 밟아서 압력판이 들어 올려졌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얘가 두껍든 얇든. 차단하는 거는 문제 없으니까. 차단해야지 기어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자, 유압식 클러치 오일이 샜다. 이거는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유압장치는 전부 다 뭐라고 했어요? 파스칼의 원리라고 했죠. 파스칼의 원리를 구현하기 위해서 클러치 페달을 밟아서 클러치 마스터 실린더에서 유압을 쐈어. 그럼 유압을 쐈으면 이 유압의 힘이 어떻게 그대로 릴리즈 실린더에 전달이 돼서 제대로 밀어줘야 되잖아. 밀어줘야지 어떻게 되는데 릴리즈 포크가 릴리즈 베어링을 잡고 있는 놈이 이거를 릴리즈 레버를 눌러서 압력판을 제대로 들어 올리게 되는데 되는데 유압이 샌 거예요. 유압이 샜기 때문에 어떻게 릴리즈 실린더에서 유압이 제대로 나올 수가 없고 포크가 베어링이 제대로 못 밀어요. 그러면 압력판이 제대로 들어 올려질 리가 없다. 내가 제대로 안 올려지니까 어떻게 클러치 디스크와 일부 물려서 일부 회전할 수 있다. 그 상태에서 내가 변속하기 위해서 기어 넣게 되면 어떻게 된다? 드르르르르. 왜? 변속기 쪽으로 동력이 들어오기 때문에 변속 충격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뭐 이게 답이 될 수 있겠네요. 자, 클러치 페달의 작은 유격이에요. 페달의 유격, 어, 클러치 유격하고 같이 덧대어서 생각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클러치 유격은 뭐라고 했는데 릴리즈 베어링, 릴리즈 레버에 닿을 때까지 유격, 그 거리, 얘가 작은 거예요. 얘가 작으면 어떻게 되는데? 아, 운전자가 클러치 페달을 밟고 있지 않더라도 일부 약간 간섭에 의해서 눌러지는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압력판이 디스크, 그 다음에 플라이휠, 이렇게 그 플라이휠과 압력판 사이에 디스크를 압착을 하려고 할 때, 해서 동력 전달하려고 할 때 간격이 너무 없으니까 충격에 의해서 일부 들어 올려지는 역할을 하는 거지. 그럼 뭐가 안 되는데? 동력 전달이 안 되는 거지. 동력 전달이. 이것도 마찬가지 슬립이 발생되는 원인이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클러치 유격이 클 때 작을 때 구분지어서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죠. 클러치 디스크가 많이 닳으면 어떻게 된다? 릴리즈 레버, 레버의 높이가 높아진다. 어느 쪽으로? 릴리즈 베어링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릴리즈 베어링과 릴리즈 레버의 높이가 작아지기 때문에 클러치 유격은 같이 작아진다.